남편 심부름 하러 왔습니다. 아니, Hi there. Uh, excuse me, how much is it?
Uh,
I can, I can, ah, out there.
uh, two hundred.
Ah, two hundred, thank you.
Yeah, yeah.
Mm-hmm. And can I get the, this uh, new one? Can I get it?
Yeah, in a medium, yeah?
Yes. Yeah, medium, please.
This might be the last one. Let me double check for you though.
아, thank you. 이것도 이쁘다. 너무 블루블루한. 이쁘다. 됐더만. 아, 저거 진짜 예쁘네.
Yeah, that's the last medium in that one.
Ah, yes, I get it.
Yeah, yeah. You wanna grab that, yeah?
Thank you. Yeah.
이건 또 음식, 아, 술인가 보다.
사진 하나만 찍어야겠다. 코벤트 가든 가는 길. 저기가 로얄 오페라구나.
음, 저쪽에 있는 거.
진짜.
다들 그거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정각대기를.
또 그냥 놀러도 온 것도 있겠지?
그치.
와, oh my god, 안 마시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에이씨.
눈이 맞았다.
안 마시려고 여기 온 건데. 결국 샤워했어. 아, 이번에 바람 더 절로 간다.
어, 바람 때문에.
<laughs>
나 여기 한번 들어가 볼래.
완전,
Handmade art and design이래.
완전 독대시장이다, 진짜.
그치. 향수도 있는데?
음, 음, 음. 오케이.
핸드폰 조심해.
안 찍었는데, 어때? 내가 요즘 어디
향 좀 보자. 오십 밀리리터에 사십 파운드면 이렇게 싼 건데. 어, 향 괜찮다, quality가. 이런 거 그림 엄마가 사주면 진짜 좋아할 텐데.
이 그림들도 다 핸드메이드야?
아, 이거 엄마 한번 사줘야겠다.
그림도 다 핸드메이드야?
엄마 마음에 들어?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어, 엄마 스타일일 것 같아. 이 파란색 꽃 백 퍼센트 엄마 좋아한다.
할머니는?
할머니는 안 좋아?
할머니는 진짜
할머니는 아기.
어?
어, 나 들어가고 싶어. 어.
사람들이 있는데? 야, 여기 입구도 있는겨?
얼굴 한번.
난, 나는 여기 있잖아.
로얄 오페라.
저쪽에서 봤을 때 여기 이쪽, 아, 그쪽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입구가 또 있네?
응. 어. 나름 클래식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매우 자랑스럽고 오페라를 보러 온다니. 다 까먹었지만.
나 진, 진짜 나의 소원이잖아.
아, 나.
여기 오면은 로얄오페라 롬의 시계가 진짜 롤렉스야.
<laughs> 진짜, 아, 진짜 시계가 롤렉스네.
이걸 보고 싶었어.
커피도 엄청 비쌀 것 같아.
아니야, 지원해준 걸걸?
그렇겠지? 나 뭐 좀 먹고 싶다, 여기서. 아메리카 진짜.
컵이 이쁘긴 하다.
어.
친절하다.
이거 케이스에 넣어줘요.
로얄오페라.
냥이 안녕. 아이. 와우.
알씨디면은 저는 머리, 머리하러 왔어요. 아, 추워. 추워라. 안녕하세요. 저, 네. 네. 저, 아, 하, 은혜한이요. 네, 네, 맞아요. 아. Hi. 오늘 멋 좀 부려봤어.
오늘 뭐 좀 부림.
아, 나 오늘 업데이트, 아까 유튜브 업데이트하고 왔어야 되는데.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 파인다이닝. 소세지 들렀어.
안돼 멋있는 있고 겉에 막 치즈 있고 이렇게
Salmon. 가자.
응? 응. 갑작스러운 세계 이사 갑니다. 오케이. 내 코트가 누가 들고 도망갈까봐 무섭습니다.
흠.
<laughs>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지.
한국이 아니지.
이 주 후에 또 이사를 해야 되는 거잖아.
맞지?